21대 총선 선거운동 53일째 아침 인사는 문산역 앞에서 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금능역 앞 로데오거리를 찾는 분들이 많지만 여기에 문화 콘텐츠를 더한다면 더 훌륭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지난해 금능역 앞 로데오 중앙광장 시설 개선 사업 예산 7억 원을 확보해서 중앙광장 무대를 정비하고 로고라이트 설치 등 환경을 개선했습니다. 이제 이 공간에 거리 공연, 축제 등 문화 콘텐츠를 채우겠습니다. 로데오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버스킹 공연을 할 수 있는 거리를 조성한다면 홍대 앞 사거리 못지않은 훌륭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. 또 로데오 길거리 평화축제를 신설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은다면 주변 상권에도 도움이 되어 상인과 시민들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거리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로데오 거리를 파주를 대표하는 문화거리로 만들겠습니다. 문화가 살아 숨쉬는 파주, 주말마다 이어지는 신나고 감미로운 공연이 일상에 지친 파주 시민들에게 휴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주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그리고 더 나은 문화생활을 드리기 위해 고민하는 사람, 힘있는 집권여당의 재선의원이 되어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1등 파주, 1등 일꾼, 뼛속까지 파주사랑 박정입니다.